어, 친하거든.
친하거든.
사람 얘기해줄게.
친하거든.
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의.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아, 내 얘기는 진짜 아니야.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
진짜 아니야.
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 참 별일이야. 유치하지 않냐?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 넌 근데 어떻게 생각해? 그 남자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? 잡아야 될까? 포기해야 될까? 나 너무 진지한가? 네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그래. 지금 나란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